다음은 자연포경입니다. 사람들의 질문 등을 보다 보면 자연포경이라는 용어가 많이 등장합니다. 자연포경은 의학 용어 사전에 나오지 않는 한국식 표현입니다. 사람들이 올린 글에서 문맥을 통해서 제가 이해한 자연포경에 대한 정의는 이렇습니다. 포경수술을 하지 않아도 포경수술이 된 것처럼 평소에도 귀두가 완전히 드러나 보이는 남성의 생식기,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이런 의미로 이 표현을 사용한다면 상당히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거의 모든 정상인을 비정상으로 만들어 포경수술이 필요하다고 인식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굳이 자연포경이라는 용어를 쓰려면 오른쪽 사진처럼 성인의 생식기에서 발기 여부와 상관없이 포피를 벗길 수 있으면 자연포경이라고 해야 합니다. 손으로 이렇게 벗길 수만 있으면 자연포경인 것입니다. 보통 성인이 된 남성의 생식기는 저러하기 때문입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예, 정상 성인은 다양한 남성 생식기의 형태입니다. 그리고 포경수술하지 않은 정상 성인이라면 대부분의 남성은 레벨 쓰리와 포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레벨 원과 레벨 투만이 자연포경이고 레벨 삼, 사는 수술을 받아야 한다면 전 세계 대부분의 남성들은 기형적인 생식기를 가져서 포경수술이 필요한데도 수술을 받지 않고 살아가고 있다는 말밖에 되지 않습니다. 선천적으로 포피가 짧아서 평소에도 귀두가 드러나 있는 그림의 레벨 원, 투 같은 경우는 정상 범주의 다양한 형태일 뿐입니다. 다음 그림은 일본 도카이 대학의 오누키 교수님이 국제 심포지엄에서 발표한 내용에서 가져온 그림입니다. 일본과 우리나라는 남성의 생식기에 대한 인식이 비슷한 측면도 있고 다른 측면도 있습니다. 오누키 교수님은 온라인상으로 일본 남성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요. 자신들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생식기 형태와 실제 자신의 생식기 형태를 체크해 달라는 조사였습니다. 일본 남성들이 생각하는 남성 생식기의 이상적인 형태는 귀두가 완전히 드러난 삼 번의 모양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건 우리나라와 비슷해 보입니다. 그러나 포경수술한 형태가 이상적이라는 답변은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건 좀 많이 다르죠. 실제 자신의 생식기 형태에 대한 답변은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실제로 완전히 귀두가 드러난 형태는 이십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포경수술한 경우는 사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일본에서도 요즘은 포경수술을 남성 성형수술로 광고를 하는 비뇨기과 의사들이 좀 있다고 합니다. 두 결과를 같이 비교하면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일본인들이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생식기의 형태와 실제 생식기의 형태는 거리가 먼 상황이죠. 그런데 저는 실제 형태에서 부분적으로 귀두가 노출되거나 완전히 노출된 형태가 제 생각보다 훨씬 많아서 놀랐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그림을 보면서 이해가 되었습니다. 귀두가 완전히 드러난 남성들에게 어떻게 그런 모양을 가지게 되었느냐는 질문입니다. 자연적으로 귀두가 드러난 사람은 이십육 퍼센트에 불과하고 전체적으로는 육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육십오 퍼센트는 본인이 의도적으로 계속 포피를 당기는 등의 노력으로 인위적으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일본 남성들의 생식기는 대부분 정상적으로는 아까 그림에서 일 번과 이 번의 형태입니다. 삼 번과 사 번은 드문 형태입니다.
오누키 교수님은 본인의 경험도 알려주셨는데요. 본인 역시 젊었을 때 귀두가 완전히 드러나 있어야만 하는 줄 알고 지속적으로 포피를 벗기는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포피를 벗기고 퇴축된 상태로 두다 보니 어느 날부터는 포피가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고 벗겨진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더라고 합니다. 즉 삼 번의 형태가 된 것이죠. 일본이 우리와 비슷한 점과 다른 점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일본도 포피가 덮여있는 생식기는 위생에 문제가 있다, 미숙하다, 조루 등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점은 우리와 비슷합니다. 다른 점은 우리나라는 무조건적인 포경수술을 했지만 일본인들은 포경수술을 좋아하거나 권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신 다양한 보존적인 방법으로 귀두를 노출시키는 노력을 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아기 때부터 남아의 포피를 벗기는 캠페인을 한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연적으로 벗겨지도록 내버려 두어야 한다라는 전문가들의 목소리도 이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큽니다. 포바연도 자연적으로 벗겨지도록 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누키 교수님은 독일에서도 똑같은 설문조사를 하셨다고 합니다. 수십 명의 성인 남성을 대상으로 했을 때도 일본과 비슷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일 번과 이 번의 형태이고 조사 대상 중에서는 단 한 명만이 삼 번이었다고 합니다. 즉 평소에도 귀두가 완전히 노출된 형태는 단 한 명이었습니다. 포경수술한 사람은 전무했고요. 그 한 명한테 어떻게 귀두가 완전히 노출되어 있게 되었냐라고 물었을 때 그 남성은 자신도 모르겠다, 왜 나만 이런가 하고 오히려 되물었다고 하시더군요. 결론적으로 동서양을 막론하고 정상 남성의 생식기는 일 번과 이 번의 형태입니다. 귀두가 완전히 드러난 삼 번의 형태는 오히려 굉장히 드물었습니다. 그러니까 포피가 덮여있다고 이상하게 생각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 특별한 이유 없이 멀쩡한 성감대를 자르는 행위, 즉 포경수술을 권하는 우리나라의 경우는 아주 잘못된 관행입니다. 이미 많은 국민들이 이제는 포경수술의 진실을 알고 있고 그래서 포경수술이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비뇨기과에서도 지금부터라도 포경수술을 홍보하거나 권하는 행위는 자제하여 주시기를 강력하게 부탁드립니다.